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2년 4월 7일입니다. 자, 윤석열 정부가 출범할 시점이 한 달하고 한 4일 정도 남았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인수위가 한 달이 벌써 지났는데 윤석열 당선인의 그동안 여러 가지 보인 행동들, 또 인수위가 여러 가지 그 회의를 거치면서 국민에게 발표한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이 점차 국민들에게 초기에는 다소 좀 윤석열 당선인을 불안하게 봤던 그런 그 국민들조차도 시간이 가면서 윤 당선인의 진정성, 그 다음에 노력, 인수의 활동 이런 거에 대해서 점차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이런 여론이 높아가는 것으로 이렇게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금 전에 그런 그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최근까지 나왔던 다른 조사와는 크게 다른 그런 내용이어서 자, 윤 당선인으로서는 상당한 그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 물론 여론조사가 다 전부는 아니지만 또 이 좌파 정권들 윤석열 새 당선인 인수위가 안 되기를 바라고 있을 그들로서는 경악스러울 그런 내용이 조금 전에 나왔는데, 그 전에 먼저 조금 전에 윤석열 인수위의 그 대변인이 아주 중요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5월 10일 날 새 정부가 출범하는 날이죠. 용산에서 직무를 시작할 것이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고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안보 공백은 없다. 단언하는 이라는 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자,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했을 때는 이미 군과 사전에 다 충분히 조율을 거쳐서 확인을 거쳐서 이렇게 나온 것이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지난번에 360억 예비비가 임시국무회에서 의결이 됐죠. 자, 그것도 참 이 절렬한 문재인 정권이 150억가량은 또 발목을 잡고 나중에 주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러나 그 예비비가 통과된 이후로 급속도로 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군이 아주 매우 빠른 속도로 5월 10일 날 윤석열 당선인이 새 집무실에서 직무를 볼 수 있도록 아주 그냥 조직적으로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군은 원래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군이라는 건 항상 그 전투 대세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중앙 컨트롤센터 지휘부를 이전하는데 뭐 몇 개월을 주십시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자, 보십시오. 제20대 대통령 인수직위원회가 오는 5월 10일 이전에 자, 용산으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완료해서 윤석열 당선인의 업무에 차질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을 했습니다. 이건 군과 충분히 사전에 다 얘기가 돼서 계산하에 조율하에 나온 얘기라고 봐야 되겠죠. 일방적으로 발표할 수는 없겠죠. 자, 원일희 인수위 수석 부대변인이 오늘 오전에 인수위 브리핑에서 5월 10일 윤 당선인은 안보 공백 없이, 자, 지금 그 안보 공백을 계속해서 거론하면서 혹시 뭐 흠잡을 게 없을까? 문재인 못해가지고 좌파 민주당 세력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만은 안보 공백 없이 직무를 시작할 것이다. 자, 그러면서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왜 그것이 가능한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의 핵심 본질은 두 가지다. 첫째는 안보 공백이 없도록 소위 벙커 위기관리센터라고도 하죠. 완비되느냐는 것이고, 두 번째는 새 대통령이 이전을 하는 국방부 청사에서 직무를 시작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들이 다 벙커관리 위기관리센터가 완비가 된다는 것이고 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5월 10일 이전에 국방부 청사에서 직무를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한 것인데 이걸 좀 설명을 했습니다. 자세하게. 특히 위기관리센터, 일명 그 소위 그 벙커라고도 하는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의혹을 제기하는 그런 그 좌파 세력들이 일부 있고 보수 진영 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데 이것 관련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C4I라고 하죠. 합동 지휘통제 체계라고 하는 군사 전술 통제 시스템. 그렇죠. 이것 하나. 또 하나 국방부에는 현재 없는 재난재연결 시스템. 이것이 두 가지가 다 완비돼야 위기관리센터가 완비된다. 자, 지금 청와대에서는 일단은 자, 이 두 가지가 돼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청와대로 들어와라. 청와대로 하는 것이 좋다. 옮기지 마라. 이런 얘기를 자, 일부 세력들이 발목을 잡으면서 했는데, 그러나 자, 보시면은 이것이 다 가능하다. 왜냐하면은 지금 그 국방부나 합동참모본부에 그 벙커가 있습니다. 현재. 거기엔 이것이 합동지휘통제 체계라고 하는 군사 전술 통제 시스템이 이미 마련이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더 아주 고도화된 그런 그 형태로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냐면은 지금 청와대에 있는 이런 그 군사 전술 통제 시스템은 EMP에 대한 방어 능력이 없어요. 북한이 자, 이 청와대 인근에서 어떤 전자기 폭탄을 쏠 경우에 청와대 지금 벙커에 있는 그 벙커에서는 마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방부나 합참본부에 마련되어 있는 벙커에서는 이것이 EMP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는 상당히 고도화된 합동지휘 통제 체제가 이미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한데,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에 현재 없는 재난재연결 시스템인데 이거는 완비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라고 내부에서 계산을 마쳤다는 것입니다. 자, 예상을 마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다 5월 10일 이전에 완비될 수 있다. 그래서 5월 10일 새 대통령이 직무를 시작하기 전까지 완비가 될 것이다. 그게 되지 않고 청와대 집무실을 이전한다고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얘기는 그게 되기 때문에 5월 10일 날 새 집무실에서 직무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만 5월 10일 입주까지 시간이 부족하다는 일각의 지적이 있죠. 꾸준히. 자, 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내용을 잘 보면은 왜 이런 5월 10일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 집무가 가능하다고 보는지 나옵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마지막 인원까지, 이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인원까지 문 닫고 들어가서 입주 완료라고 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잡는다면 그 말은 맞다. 이 말은 뭐냐면은, 자, 지금 청와대에 인력들이 꽤 있죠. 꽤 되는데 그 인력이 모두 다 5월 10일부터 국방부에 서로 마련되는 그 새 대통령 그 집무실 청사에서 근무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대통령과 그 핵심 참모들, 군 관련 이 안보 참모들은 5월 10일 이전까지 입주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인원이 많다 보니까 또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이 한 150억가량을 아직도 발목을 잡고 있고 한미 훈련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이 새 집무실에 나머지 전체 인원들이 들어가는 것은 6월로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집무실 이전이 목표 일정 안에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방부 건물이 한 번에 다 이사를 갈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얘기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가는 과정에서 윤 당선인이 집무실도 완비되지 않으면 집무를 못하느냐, 텐트를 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plan B와 plan C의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 결과적으로 5월 10일 기점으로 집무를 시작한다라면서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여튼 큰 무리 없이 지금 5월 10일이면은 윤석열 당선인은 한 75년간 이어져온 청와대, 그러니까 일본 그 총독 관저로 시작한 이 청와대, 그리고 이후에 경무대, 그리고 숱한 영역을 안고 있는 이 청와대 시대를 끝내고 상당히 중요한 문제죠. 수도 이전 못지않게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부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걸 끝내고 국민에게 다 돌려주고 이제는 보다 더 안보적으로 잘 갖춰져 있는, 구비가 되어 있는, 그리고 보다 더 국민들에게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개념, 새로운 시대의 대통령 집무실을 큰 무리 없이 시작할 수 있다 하는 내용이 조금 전에 인수위에서 오늘 나왔는데 이건 처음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동안 과연 5월 10일 날 되겠느냐, 안 될 것이다, 뭐 야전 텐트를 치니니 뭐니 온갖 그 언론발 그런 그 카더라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새 대통령 윤석열은 5월 10일 날 용산에서 집무를 시작한다. 자, 이것은 굉장히 국민들에게 안도의 그런 그 감을 줄 수 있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윤석열, 문재인 정권이 계속해서 트집 잡고 발목을 잡고 있지만은, 자, 일단 이제 360억 예비비가 통과된 이후로 지금 군이 빠르게 윤석열 당선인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호흡을 맞춰서 코드를 맞춰서 상당히 속도내면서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지금 이미 엄청난 빠른 속도로 작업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그런 계산을 봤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매우 반가운 소식이고 오늘 이렇게 딱 확정적으로 사실상 거의 뭐 확정적으로 얘기 나온 것은 오늘이 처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 전에 NBS라고 아시죠? 4대 여론조사 기관들이 공동으로 실시하는 여론조사가 결과가 나왔는데, 자, 100% 전화 면접 조사인데 이것은 또 지난 대선에서 상당히 그 윤석열 후보에게는 부정적인 조사 결과를 많이 내놔서, 자, 일부 보수 유권자들에게는 상당히 좀 의혹에 어린 그런 시선의 대상이기도 했는데, 오늘 조금 전에 방금 내놨는데 아주 그 윤석열 당선인으로 볼 때는 상당히 고무적인 그런 그 조사 결과입니다. 그간의 윤석열 당선인이 보인 어떤 노력, 진정성, 이런 것들이 점차 점차 국민들에게 설득이 되고 있고 이해가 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다가오는 6일 지방선거에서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의견은 52% 나왔고, 더불어민주당의 견제를 위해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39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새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힘을 실어줘야 된다. 자, 이 39%에 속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참 답답합니다. 정권이 교체가 됐는데 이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차 범위를 훨씬 벗어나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와는 상당히 흐름이 달라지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자, 이것이 또 하나 갖고 있는 의미는 그동안 이 현재의 집권당의 민주당, 또 좌파 정권 청와대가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또 이렇게 해서 지방선거의 때까지 어떤 식으로 뭔가 그들이 제2의 대선을 치르려고 하고 있지만 이미 이런 식으로 국민 여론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국민 여론이 이미 이렇게 새로 출발하는 정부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라는 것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윤석열 후보를 계속 발목 잡을 수 있습니까? 뭐 또 민주당이 이상한 그 법안들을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통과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할수록 그들에게 더욱 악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이런 그 여론의 흐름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자, 이건 참 웃기는 건데 계속해서 언론들이 이런 지지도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직 취임도 안 했는데 당선인 지지도 조사를 계속해서 해왔는데, 참 우리 언론들이 이거 참 문제인데 여론조사가 어쨌든, 자, 윤석열 당선인이 차기 정부의 국정수행을 잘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잘못할 걸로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했더니 매우 잘할 것이다가 54로 나왔습니다. 잘할 것이다. 그 다음에 매우 잘못할 것이란 40에서 14%포인트 앞서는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여러 그 여론조사와 비교했을 때 확 달라진 여론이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그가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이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또 잘못된 언론 보도로 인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빠른 속도로 지금 해소되고 있다. 그런 것을 보여주는 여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긍정적인 기대가 부정적인 기대보다 모 여론조사에서는 낮은 걸로 이렇게 나왔는데 확 뒤집어진 이런저런 조사 결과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가면 갈수록 더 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특히 그 용산 집무실 이전 이후에는 엄청난 국민들이 이제 이 종로, 광화문, 용산을 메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상당히 여론의 호응을 탈 것이고 국민들의 높은 어떤 폭발적인 관심, 또 그것이 결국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으로 연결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그런 것들이 거꾸로 다시 윤 당선인에 대한 지지도를 끌어올리는데 상당한 역할을 할 것이다. 물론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는 그런 그 조사 결과도 있었죠. 자, 요것도 아주 재미납니다. 현 정부의 임기 말 인사, 알박기 인사죠. 아주 그 졸렬하고 그런 좌파들이 끝까지 이 국민의 심판의 뜻을 무시하고 그들끼리 계속해서 밥그릇을 이어가려고 하는 이런 행태죠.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협의해야 한다는 응답이 63%로 나타났습니다. 엄청나게 높습니다. 문재인 뜻대로 추진할 수 있다는 데는 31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배가 넘는 것이죠. 문재인 뜻대로 문재인이 인사권이 있으니까 임기 끝날 때까지 하면 된다라는 거기에 찬성하는 여론은 아니다. 새 대통령이 될 윤석열 당선인과 협의해야 된다는 이 여론의 절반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배 이상이 윤석열과 협의해야 된다 하는 것에 국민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여론을 나타냈습니다. 이것도 얼마 전까지 나왔던 그 여론조사들과는 확 다릅니다. 그렇죠? 자, 모르겠습니다. 여론조사들이 좀 확확 바뀌는 그런 거 있는데 하여튼 가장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고 전화 면접 여론조사고 한데 여기서 이렇게 최근과는 확 다른 이런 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문재인이 임기 내에 하는 건 문제없다 라면서 오히려 윤석열 당선인 측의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문제 있다는 식으로 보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었는데 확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무려 배 이상이 협의해야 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위해 규제 위주의 정책을 펴야 된다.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이 해온 것이죠. 39밖에 되질 않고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해 규제 완화 위주의 정책을 펴야 된다가 52로 나왔습니다. 압도적으로 높게. 여기서 시장 활성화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공급을 좀 풀어줘야 된다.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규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국민들이 현재 이 부분은 이제 윤석열 새 정부, 윤석열 당선인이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그 방향이죠. 거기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것이고 이 좌파의 그 잘못된 이념에 경도된 그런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이렇게 조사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두 가지인데, 바로 5월 10일 날 그동안 여러 의혹들이 나오고 카더라 보도가 나오고 했지만은 5월 10일 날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서의 집무실 시작이 가능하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그간의 어떤 여러 가지 좀 약간 그 새 정부를 위축시킬 수 있었던 그런 여론조사가 확 바뀐, 내용이 확 바뀐 그런 조사 결과가 방금 전에 나왔다는 이런 말씀을 아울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